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범어천자문 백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가의 얼일 가가 되겠습니다. 얼일가, 이 시집갈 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대바나가리 문자로 이렇게 비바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담자로 이렇게 비바하, 아니죠. 알파벳 표기로 비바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자의 표기를 보면은 이제 우리 발음으로 이제 미박하가 되겠지만 이 발음을 맞춰서 비바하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가 이렇게 발음이 되겠, 되겠고요. 이 박이 이렇게 바가 됩니다. 그리고 자, 하는 또 이렇게 하가 되고 또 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발음을 한자의 발음이 이제 헷갈릴 때는, 일치가 안 될 때는 또 알파벳 발음으로 또 이렇게 읽으시면은 또 그 음가를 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 비바하를 이 실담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바를 써주시면서 단음의 이를 왼쪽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기본의 바를 써주시고 기본에 또 합니다. 자, 이렇게 어렵지 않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써주면은 비바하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동국정운으로 이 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의 거성의 육 권의 십팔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서체로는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이 몽고 자운에서 보면은 글자가 파스파 문자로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위쪽의 부분이 이렇게 이 지의 음가를 가집니다. 그리고 아래쪽의 음가가 이렇게 Y자 위에 점이 두 개 있는 여기에 음가를 가지겠습니다. 그리고 이 현대 이제 음가로 보면은 이렇게 이 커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이 십오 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다섯 번째의 마의 운입니다. 마의 운에 거성에가 이 어릴 가짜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다음으로 이 거란 대자에서 보면은 이제 글자가 이렇게 쓰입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파란색에 있는 바탕의 글자에서 그 어릴 가자의 그 한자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여와 가자에 해당되는 글자를 찾았고, 여기 이 단어를 이렇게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글자를 보면은 이 겨울동처럼 보이는 이 글자는 이렇게 천사백삼십육 번에서 문자표에서 볼 수가 있는데 따로 발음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발음이 표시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의 글자는 이 문자표에 백오십오 번에가 있고 이 니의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의 글자가 이 천칠백이십삼 번에 있고 이렇게 발음이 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세 개의 글자는 이렇게 급여와 이 어릴 가자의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거란 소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글자가 네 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자의 의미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의 글자가 문자표에서 보면 육십칠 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음이 이제 어우로 되어 있고요. 어, 두 번째의 글자가 문자표에서 삼백육십육 번에 있으면서 이 발음이 우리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글자가 문자표에서 보면 삼백사십구 번 발음이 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네 번째의 글자가 이렇게 문자표 이십 번에가 나와 있고 발음이 이제 어이가 되어 있는데요. 이 전체적으로 이제 발음을 보면 이제 어울거이 뭐 이런 뜻인데, 우리의 이제 어울 가자랑 그런 발음이 좀 비슷한 게 좀 특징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거란의 그 민족과 또 우리의 그 고구려의 그런 계통의 또 발해의 그런 민족들의 그런 음가들도 보면 좀 이렇게 비슷하지 않을까 좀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란 문자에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아마 많은 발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서로 보면은 글자가 이렇게 쓰입니다. 이렇게 글자가 쓰이면서 발음이 이제 쿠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이십일이 써져 있는 게 좀 특징입니다. 그리고 여서의 문자표에서 보면 이제 백십팔 번에서 이 글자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여서, 그러니까 두 개가 나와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도 글자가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발음은 이제 똑같고 이 획수가 좀 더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백십구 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하 문자로 보면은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그리고 발음이 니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오백칠십팔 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 서하 문자로 보면은 이렇게 글자가 쓰입니다. 그리고 발음이 이제 R로 되는 것이고요. 이 이천구백사 번의 문자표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가 좀 어렵게 보여도 그 문자의 규칙이 있고 또 서하 문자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활발하기 때문에 이 서하 문자에 해당되는 그런 사전들을 좀 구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서하 문자를 충분히 이, 이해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문자에 정성을 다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뭐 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